작가의 삶에 대한 로망이 있었다. 향긋한 모닝커피가 하루를 깨우면 오전에는 여유롭게 글을 쓴다. 점심엔 좋아하는 요리를 만들어 천천히 음미하고 오후엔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책 속에 빠져든다. 해질 무렵엔 몸을 가다듬고 고요한 밤엔 따뜻한 차 한 잔에 하루를 녹여낸다. 그러나 현실은 눈 떠보면 이미 전고. 커피? 아침? 그런 거 없다. 일단 미친 듯이 타이핑부터. 손가락은 키보드 위를 날아다니고 뱃고동이 울리면 틈을 타서 배달 주문. 6시에 마감 넘기고 나면 완전 녹초. 소파에 늘어진 채로 SNS만 3시간 영혼 없이 킥킥대기만 한다. 그러다 밤이 되면 내일의 원고를 준비할 시간. 머리 쥐어뜯다 보니 어느새 새벽. 기절하듯 쓰러져 잠들고 또 반복. 쌓여가는 배달 용기들, 늘어나는 뱃살, 짙어지는 다크서클. 방 안에 갇혀 통조림이 된 주제에 상상 속에서는 전 세계를 누빈다. 이게 맞나?